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은 어질온이라는 한자 들어간 것들 다 정리할게요. 상당히 많습니다. 어질온 하면 따뜻할 온자에서 많이 보셨는데 그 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함께 하시죠. 제가 집필한 책 가지고 있으신 분들 352쪽에 354쪽까지 연결해서 정리했습니다. 함께 보셔도 좋고요. 없으신 분들은 좀 구입하셔도 요긴한 책이 되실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질온, 따뜻할온, 할미온, 성례론, 헌소몬 다 온으로 끝나는데 앞부분이 바뀝니다. 또 있습니다. 연병온, 싸을온, 사람 이름온, 술빚을온 정말 다 온자가 들어가는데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어질온자는 이 위에 있는 한자가 죄수들이 있는 감옥입니다. 사진에 보다시피 감옥이고요. 거기에 그릇에 음식을 가져와서 가져다 주며 따뜻하게 먹는 죄인이지만 그 사람들한테도 먹을 것을 나눠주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질다, 착하다인데 혼자 쓰진 않습니다. 꼭 다른 자와 결합을 좀 합니다. 어질온자, 발음 온자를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서 물을 갖다 줍니다. 그래서 따뜻한 물 한 사발 갖다 주는 마음입니다. 따뜻한 마음 온정, 따뜻한 물 온수, 온화하다, 평온하다, 옛것을 익혀 새 것을 하는 온고지신 할 때까지도 등장을 하죠. 참 글씨가 예쁘고 따뜻한 글씨입니다. 죄수들에게 물을 한 사발 갖다 주는 마음입니다. 옛날 세종대왕이 어진 정치를 하면서 죄수들에게도 많은 걸 베풀었는데 그때 죄수들이 너무너무 더러운 감옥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막 이렇게 전염병이 걸려서 그래서 명령을 합니다. 죄수들이 있는 감옥도 정기적으로 깨끗이 청소하라 라고 했다고 합니다. 정말 따뜻한 마음이고 먹을 것도 잘 챙겨주라고 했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라는 정신을 실천했던 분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도 좀 생각하면 따뜻한 온이 잘 기억할 것 같아서 얘기 하나 했습니다. 할미온자인데요. 제일 따뜻한 여자랍니다. 그림 보십시오. 얼마나 예뻐해지고 있습니까? 요즘은 엄마 아빠가 맞벌이해서 조부모님이 아이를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주들을 정말 예뻐하시죠. 자, 세상에서 제일 따뜻한 여자는 엄마가 아니라 할머니였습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저희 아이들 키워주는 시어머니 보시면 아우, 저보다도 더 사랑해주는 모습 분명히 좀 보입니다. 그래서 온구 할머니 구자 써서 늙은 여자를 뜻하지만 할머니를 뜻하는 한자입니다. 1급자인데요. 참 한자가 예쁩니다. 할머니 온자였습니다.
성내론자 보시면 앞에다가 마음심을 집어넣어서 어질지 못하고 성을 내는 마음입니다. 4번급이고요. 화난다는 거고 논어에도 많이 나옵니다. 성내지 아니한 자가 군자가 아니겠느냐라는 구절이 있거든요. 온색이라는 말, 성내고 원망하는 나쁜 얼굴입니다. 그래서 어질지 못하다라는 아주 반대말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아셨죠? 헌소몸자인데요. 실사가 옷감을 뜻하는데 특히 이렇게 좀 헌소몸으로 입는 걸인들을 표현하는 그런 한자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봤더니 온포 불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온포는 바로 가난한 사람들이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불치, 그렇게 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해서 뜻이 높아 자질구레한 일에 구애되지 않는다. 옷은 상관하지 않는다. 자기의 의지만 엄청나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중시하는 것이지 거칠은 필요 없다라는 선비의 자세인데요. 여기에서 불치만 빼고 온포만 보더라도 이렇게 걸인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입는 옷이라는 걸 참고하시고 헌손옴자, 헌손, 헌솜온 한번 보시죠. 염병온인데요. 병들역이 들어가면 모두 병하고 관계되는 한자입니다. 여기에 가져온 이 사진은 옛날에 1918년에서 2년 동안 1920년까지 걸렸던 전 유럽인들을 다, 전 지구인들을 많이 많이 사망하게 했던 스페인 독감 사진입니다. 그때 당시에 환자들 누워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염병이라는 말은 앞에다가 한글 전자를 집어넣어서 전염병 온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뜻한 봄철에 걸렸던 전염병이라고 일부러 좀 해봤습니다. 전염병 온자에 따뜻한 온이 들어갔으니까 특히 따뜻하면 균의 번식이 더 빠르기 때문에 전염병이 잘 전달됐다고 해요. 그래서 따뜻한 여름에 또는 균이 많은 곳에 전염병이 있었다라고 외우시면 좋겠고요. 진짜로 온역이라고 하면 봄철에 돌아다니는 전염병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따뜻한 봄 전염병 이렇게 외우시면 전염병의 점자 빼고 염병온 이렇게도 했다는 거 알아두십시오. 병들력 들어갔기 때문에 병입니다. 싸울온자는 1급자에서 상당히 좀 어려운 한자인데 보십시오. 먼저 이 풀초를 해서 풀 더미를 쌓아 올린 건데 뭐처럼 아까 앞에서 배웠던 헌솜을 쌓아 올린 것처럼 헌솜이 풀더미처럼 쌓여 있다. 쌓여 있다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쌓다라는 말을 다시 쌓을 축자를 집어넣으면 지식과 학문이 깊이 깊이 속 깊이 깊이 쌓여 두었다. 좋은 뜻이죠. 왠지 쌓아두고 저축하고 모아놓으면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지식이 하나하나 쌓여갑니다. 여러분도 제 유튜브 보면서 한자의 지식이 하나하나 쌓여가는, 이 쌓여가는 것을 또 이렇게 어렵게 온축이라고 한대요. 쌓을온도 한번 알아두시죠.
사람 이름 온 이렇게 하자마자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 있죠? <laughs> 온달, 바보 온달. 그런데요, 바보 온달의 온자는 따뜻한 온을 씁니다. 혼동할까봐 얼른 써줬고요. 이 사람 이름 온이라는 한자는 구수록이 앞에 와서 변한 거고, 진짜 다른 사람들이 임명자 쓰실 때 쓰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꼭 바보 온달의 온달이 생각났지만, 온달은 따뜻한 온을 쓰지만 이름에 온자 들어간 사람이 이런 임명자를 씁니다. 알아두시고요. 구슬을 썼다는 건 보석 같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임명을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달의 온은 아니지만 사람 이름일 때 쓰는 한자였습니다. 술 빚을 온자가 마지막입니다. 앞에다 당연히 술을 집어넣고요. 술을 따뜻하게 온도 조절을 해야 발효가 됩니다. 술을 빚어내서 먹는 거죠. 온양이라고 할 때 술 빚을 양자를 또 써서 술을 담그는 걸 온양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런 말도 있어요. 남을 모함할 때, 죄를 꾸며낼 때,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은근히 품을 때 술을 빚듯이 뭔가를 은근히 만들어내는 모함을 하는 뜻으로 쓰이더라고요. 술을 담근다가 첫 번째 의미지만 이런 뜻도 있다는 걸 4번급에서 좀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써봤습니다. 여기까지 모르시더라도 온자 들어가서 온이구나, 술주 들어가서 술류 들어가서 술이구나, 여기까지만 아셔도 충분할 듯 합니다. 오늘 어지러운 들어간 한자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